미국 시니어 복용 고혈압 브랜드 약 및 복제약 top five 약 이름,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노바스크 암로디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춤. 하루 일 회 복용으로 편리하며 심혈관 보호 효과 입증됨. 부작용으로 발목 부종, 안면홍조, 두통. 자몽주스 섭취 주의. 이. 코자 로사르탄. 혈관 수축 억제로 혈압 낮추고 신장 보호 효과 우수. 부작용으로 어지럼증, 고칼륨 혈증, 칼륨 섭취 조절이 필요하다. 삼. 마이크로자이드 히드로클로로티아지드. 소금과 물 배출로 혈액량 감소, 혈압 저하. 비용이 효율적이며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 부작용으로 저칼륨 혈증, 저나트륨 혈증. 사. 프리니빌 제스트릴 리시노프릴. 혈관 이완, 심부전 심부전 예방 효과. 부작용으로 마른 기침, 고칼륨 혈증. 신장 기능 모니터링 필수. 오. 토프롤 메토프롤롤. 심박수와 심장 부담 줄여 혈압 조절. 심부전 심근경색 후 환자에게 유용. 부작용으로 피로, 저심박수, 우울증. 정확한 처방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